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유다의 패역함에 대해서 서판을 가져와서 기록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들의 패역함은 특별히 여호와 말씀 듣기를 싫어함에 있었었죠. 그래서 선견자를 향하여서 또 선지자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전하지도 보이지도 말라. 우리가 듣기 원하는 말, 그런 부드러운 말하고 우리가 보기 원하는 것, 그래서 거짓말로라도 만들어서 보이라 라고 했었습니다. 이런 패역함을 서판에 적으라 하셨고, 그리고 그 패역함으로 인하여서 앗수르에 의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맡게 될 것이다 라고 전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심판 이후에 있어 그 회복에 대하여서 예언을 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그 패역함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심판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오히려 심판 이후에 그 죄를 씻으시고 회복하실 것, 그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죠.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이 잘못하면은 매를 듭니다. 근데 매를 들어서 죽어라 이놈의 새끼야, 죽으라고 매를 들지는 않죠. 그 자녀를 매를 들 때 잘 되라고, 잘됨의 목적이 있는 거죠. 그 회복에 대해서 예언을 해주시는데요. 그 회복의 날을 여호와께서 기다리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의 정, 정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땅에 있는 성도들, 곧 이 땅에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하기까지 믿음을 지키는 그 남은 자들, 그들은 지금 이 환난을 당하고 있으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그 회복의 날, 은혜의 날들에 대해서 얼마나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리겠습니까? 예, 사모하고 기다릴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 계시록을 기록했었던 요한도요, 그 기록 당시에 나이가 이미 백 살이 넘었었습니다. 아, 같은 제자들, 다른 제자들, 제자들은 이미 여러 가지 모양으로 다 순교를 당했었어요. 혼자 남았었는데 그도 역시 여러 가지 핍박을 당하고 밧모섬으로 유배된 상태였었습니다. 예, 그렇게 환난을 당하고 있었던 상태였었죠. 그에게 계시가 열리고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하실 일들, 그리고 완전한 구원이 성취되는 날, 곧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의 날에 성도가 참여할 그 영광들을 계시를 통해서 쫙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더니 내 지금 형편은 환난, 근데 주께서 이루실 약속된 영광, 그거 볼 때 어떻겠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의 날 나타낸 그 영광을 막 보는데 말이에요. 그걸 볼 때에 사모하는 거예요. 막 간절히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대망하는 거죠. 그러면서 저가 뭐라고 말하느냐? 마라나타, 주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 환난 중에 있는 주의 성도들, 땅에 있는 거룩한 남은 자들, 그들은요 주님의 강림의 날, 위로의 날에 대해서 사모하고 기다릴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은 주님 다시 오시는 강림의 날에 대해서 사모함이 있으세요? 대망함이 있으십니까? 뭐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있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북한에 있는 성도, 환난 중에 있는 성도 어떨까요? 지금이 그냥 이대로가 좋습니다 하면서 신앙할까요? 아니면 주님이 다시 오실 그 위로의 날, 회복하실 은혜의 날을 간절히 대망할까요? 간절히 대망할 거예요. 땅에 무슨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실 때의 그 참여할 영광의 소망을 둘 겁니다. 땅에서 믿음을 지키는 남은 자들, 그들은요 강림의 날, 주님의 날을 대망하죠. 그 베푸실 은혜와 위로에 대해서 간절히 기다립니다. 근데요 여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는 십팔 절에 이렇게 증언하세요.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여호와 하나님이 기다리세요. 그가 은혜 베푸실 날을 그 누구보다도, 땅에 남은 성도들이 주님의 그 위로의 날을 간절히 기다리는데 그들보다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다리세요. 그분은 항상 기다리시는 분이세요. 오래 참으면서도 기다리십니다. 그분의 주특기가 기다리심이에요. 우리는 항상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우리가 주님을 막 기다리는 것 같은데 사실은 주님이 기다리세요. 항상 그분이 우리를 기다려 주십니다. 그리고 은혜 베푸실 날도 우리가 기다림보다 그가 더욱 기다리시는 거죠. 그가 기다리시는 이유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또 말씀하시기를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 막 참고 계시는 거예요. 참고. 근데 그 날을 주님께서 기다리셨다가 일어나시겠다라는 거예요. 일어나셔서 당신의 남은 백성들, 그들을 위하여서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그날을 주께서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자, 일어나 긍휼을 베푸시고자 여호와께서 기다리신다. 또 말씀하시기를 십팔 절 마지막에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주님이 은혜 베푸실 그 날을 기다리는 것처럼 주님이 베푸실 그 은혜의 날을 기다리는 성도들, 그들도 복이 있다 말하는 거죠. 주를 기다리는 것이 신앙입니다. 주께서 약속하신 그 은혜를 기다리면서 지금 이 땅에 남아서 이 죄 많은 세상 가운데에서 믿음을 지켜가는 것, 이게 신앙이고요. 그들은 복이 있습니다. 주께서 은혜 베푸시는 그 회복의 날에는요, 뭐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통곡하는 소리가 그칠 겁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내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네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네게 응답하시리라. 은혜의 날, 회복의 날에 여러 가지 특징적인 모습들이 이제 쭉 나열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통곡하는 소리가 그치게 될 겁니다. 주께서 성도들의 눈에 눈물을 닦아 주실 거예요. 지금 믿음 지키려다가 당하는 환난, 미움당하고 또 비난당하고 오해받고 손해보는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또 갚아주시는 겁니다. 우리 눈물이 변해서 그때는 화관이 될 거예요. 주께서 아름다운 관을 씌워 주실 겁니다. 지금 믿음 지키면서 당하는 환난이나 비난, 손가락질, 오해받는 거 다 주께서 상으로 갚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때에는 주께서 우리가 구하면 다 들으시고 또 응답해 주실 겁니다. 말씀하시기를 그가 들으실 때에 내게 응답하시리라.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들으실 때에 들으시겠다라는 거예요. 귀를 가까이 기울이시고 또 들으실 뿐만 아니라 응답하시리라. 크고 위대한 일들을 나타내실 겁니다. 세 번째로는요, 어디가 길인지 우리에게 다시 말씀을 주실 겁니다. 길들을 보여주실 거예요. 치우침이 없도록 주의 종을 통하여서 말씀하실 겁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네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네 눈이 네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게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스승이라고 하면은 가르쳐 주는 자죠. 좌우로 치우칠 때에 아니다, 그건 잘못된 길이고 거기는 망하는 길이고 너 지금 치우쳐 가는 거고 그건 인간 사상이고 그건 복음이 아니고 여기가 정로다, 여기가 길이다, 생명이다, 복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길이고 우리에게는 생명이고 복된 길이다. 그렇게 정로를 가르쳐 알게 해주는 자가 스승이죠. 선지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전에는 선지자들을 보내주셨는데, 근데 아, 전에는 선지자를 보내주시지 않았다가, 말씀을 주시지 않았다가 그냥 그래 네 고집대로 그냥 가봐라 하면서 그렇게 어둠에 내버려 두셨었다가 다시 이제는 말씀을 전해줄 선지자를 보내주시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래 너 원하는데 내 고집대로 해봐라 하면서 버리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완전히 버리시는 건 아니고요. 그래 너 뜻대로 해봐라 하면서 버리셨다라는 그 증거, 증거가 어디 있을까요? 선지자를 보내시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지 않는 겁니다. 너, 너 마음대로 해봐라, 버려두는 거죠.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도요. 로마서 일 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다, 이 단어를 세 번이나 연거푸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관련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 중에 하나가 내버려 두는 거예요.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또한 그들이 하, 마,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내버려 두는 거예요. 사울 왕이 그랬었었죠. 사울 왕 여러 차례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는데도 끝까지 종으로서 하나님의 주인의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썼죠. 그러다가 버려지게 됩니다. 버려질 때에 하나님께서 사무엘 이후에 어떤 선지자로도 어떤 말씀으로도 저에게 간섭하지 않으세요. 그래, 너 똑똑하니까 너 생각대로 결정하고 너 마음대로 신앙생활 잘하니까 그래, 너 마음대로 해라. 너가 알아서 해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림으로도 꿈으로도 선지자로도 아무 말씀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울 왕이 막 답답해 죽겠는 거예요. 지금 전쟁이 벌어지려고 하는데 이 전쟁에 나가서 싸워야 할지 아니면은 싸우기 전에 빨리 항복해가지고 조공을 바칠지, 내가 사업을 시작해야 될지 메뉴를 바꿔야 될지 아니면 이직을 해야 될지 이 사람하고 결혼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서 그래, 뭐 네 마음대로 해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야 하는데 아무 말씀도 주시지 않는 거죠. 그래서 사울이 어떻게 했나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점집에 찾아가는 거예요. 이게 뭐 우리만 주님 앞에 나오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 점집에 가잖아요. 아니죠? 기독교인들도 점집에 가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지 않으니까 점집을 찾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사야 당시 유다가 그랬었어요. 선견자를 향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말하지 말아라, 보이지 말아라. 선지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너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듣기 좋은 말, 부드러운 말만 하고 내가 원하는 것 그것만 보여줘라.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스승을 숨기셨습니다. 선지자를 보내지 않으시고요. 아무 말씀도 주시지 않는 거예요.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네 알아서 결정해. 네 마음대로 신앙생활해라 하면서 버려두신 거죠. 자, 그래서 썼는데 회복의 날에는 내가 다시 스승을 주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스승을 통해서 좌로 우로 치우칠 때 아니야. 그것은 길이 아니야. 그거 잘못된 거야. 그거는 진리가 아니야. 복음이 아니야. 그거는 인간 사상이야. 여기가 정로야 하면서 그 길들을, 가야 할 바른 길들을 지도해 주겠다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주께서 은혜 베푸시며 회복해 주시는 때, 그때에는 스승을 주시는 때인 거죠. 여러분들에게는 스승이 있나요? 좌우로 치우치지 않도록 말씀을 가르쳐주고 바른 진리가 뭔지 여러 가지 인간 사상이 복음과 함께 섞여가지고 이게 복음인지 인간 사상인지 이게 기독교인지 사회주의인지 같이 섞여가지고 그렇게 혼돈과 무질서 가운데에서 제 멋대로 신앙생활하는 그런 상황들 가운데 이것이 정로라고 하면서 진리를, 복음을 가르쳐주는 스승이 있나요? 스승이 있다면 지금 우리가 은혜를 받고 있다라는 증거예요. 근데 말씀이 뭐 내가 알아서 골라서 듣고 <laughs> 내가 알아서 골라서 안 듣고 스스로 스승된 자가 있다면 그거는 아닙니다. 마지막으로요. 마지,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날, 회복의 날의 큰 특징 중에 하나가 큰 회개의 역사가 있, 있다라는 겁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또 너희가 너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은혜의 날의 또 다른 큰 특징이 회개입니다. 회개. 우상을 불결한 물건 던지는 것처럼 던져버리면서 나가라 할 거라는 거예요. 회개 없이 구원이 있을까요? 그런 건 없습니다. 회개 없는 구원이란 없어요. 믿음은요, 믿음은 참 회개를 동반합니다. 예수님을 모시면서 벨리알을 함께 섬길 수 없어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주님을 믿지 않는 증거인 겁니다. 제일 계명이 뭐죠? 제일 계명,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이건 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주님을 믿는다, 그 말은 다른 신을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제자를 부르실 때에 뭐라고 하시나요? 나를 따르라. 정확하게 말하면 나만 따르라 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예수님도 따르고 돈도 쥐고 그 불가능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복음을 선포하신 첫 번째 메시지가 뭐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천국은 예수님 믿어야만 가죠. 예수님을 믿는 데에는요, 반드시 회개가 동반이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회개, 반드시 회개가 있어야만 하는 거죠. 주께서 은혜의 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회복의 날, 그날에는 우상을 던지면서 그 죄에서 돌아서는 회개의 역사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에는요, 그 은혜의 날에 누리게 될 그 생명 가득한 모습에 대해서 묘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는 주께서 비를 주사 그 땅이 먹을 것이 풍성해지고 곡식이 풍성히 기름지게 되어지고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게 될 것이다. 이십사 절에 소도 어린 나이도 어린 나귀도 풍성히 먹게 될 것이고, 이십오 절에 개울과 시내가 다시 흐르게 될 것이다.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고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은혜의 날, 회복의 날, 치료받는 날, 그날에는 죄 어둠이 하나도 없는 빛으로만 가득한 세계일 겁니다. 바로 이 은혜의 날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그리고요, 그 완전한 은혜, 은혜를 누리게 되는 때는 예수님 다시 오시는 때인 겁니다. 십팔 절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지금도 물론 은혜의 때가, 때이지만은 예수님 다시 오시게 되면은 그때 우리 모든 애곡하는 소리를 그치게 하고 눈물을 닦아주시며 그때에는 믿는 우리들에 대해서 화관을 씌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까지, 그때를 간절히 기다리면서 지금 이 믿음을 지켜나가는 거죠. 그들이 바로 남은 자들입니다. 오늘 하루 남은 자로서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